만제스님의 금요법문. 오늘 이 시간에는 사람을 귀히 여기는 절, 김해 길상사 만제스님께서 제멋대로 불교에 대해 법문을 해주십니다.
안녕하십니까. 길상사 만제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진노형탈사비상 김파성두주일장 불실벌한 철골이면 쟁드 매학박비향이로구나 나. 아이미타 아불. 이 게송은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다 들어본 그런 게송이고, 또 여러 스님들께서도 이 게송을 통해서 수행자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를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말씀입니다. 진노행탈 사비상 김파 성두주일장이로다. 번뇌를 멀리 벗어나는 일이 사일이 아니니 성두를 단단히 잡고 한바탕 공부할지어다. 불시일번한 철골이면 쟁덕매화 박비향이로구나 하는, 추위가 한번 빼 사무치지 않았다면 어찌 코를 찌르는 매화 한기를 얻을 수 있으리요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요즘은 뭐 여러분들 바깥에 나가게 되면 매화나무에 꽃이 울긋불긋하게 너무나 참 많이 피어지가 있습니다. 이 매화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참 우리가 의미를 굉장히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꽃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중생의 삶을 갖다가 아주 기나긴 아주 추위가 아주 뼈에 사무치는 그런 겨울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그런 겨울이 있었기 때문에 매화와 같은 아름다운 꽃 향기를 품을 수가 있다라는 어떤 생각을 해보면 의미가 굉장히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지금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삶의 모습이 매화꽃이 향기를 품듯이 품어내듯이 우리의 중생의 삶이 조금 더 부처님과 다르지 않지만은 우리는 또 부처님과 같은 존재인지를 모르고 살기 때문에 우리는 또 한바탕 화두라는 것을 잡고 공부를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그 공부를 갖다가 이제 스님들이 제대로 알지를 못하니까 저번 때도 이제 이야기했듯이 문자를 세우지 않으면 무엇으로 마음이라 합니까? 하니까 네가 내한테 묻는 것이 너의 마음이고 내가 너에게 대답해 주는 것이 나의 마음이다라고 그 마음을 간단 명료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또 이어서 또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이와 같이 아니하면 견성하지 못하면, 이 앞에 이제 우리 계속 이야기를 했지요. 부처는 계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계를 범하지도 않으며 부처는 지킴도 범함도 없으며 선과 악을 짓지도 않느니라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만일 자기를 밝게 알지 못했거든 모름지기 선지식에 참문해서 생사의 근본을 깨쳐야 하니 만일 견성하지 못했으면 선지식이라고 할 수가 없다. 선지식은 이런 생사 문제, 우리가 생사 해탈하는 문제를 갖다가 이야기를 해줄 수 있고 지도해 줄 수 있는 분이 선지식이지, 그렇지 않으면 선지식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선지식도 순경계로 이끌어주는 선지식이 있는가 하면 또 역경계의 상황으로 또 이끌어주는 그런 선지식도 있습니다. 선지식은 중생의 이익을 주시는 분이다 이 말이죠. 그 중생에서 부처가 될 수 있는, 부처로 갈 수 있는, 부처가 되게 하기 위한 그런 가르침을 주는 분이 선지식이다 말이지. 또 그 악지식도 있습니다. 악지식은 성불을 방해하는 분을 악지식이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역순경계에서 때로는 육가원칙에 의해서 서론본론 결론을 잘 설명을 해서 중생이 잘 알아듣게 해서 데리고 가는 선지식이 있는가 하면, 또 선지식이라도 또 상황에 따라서 제자에 따라서 또 공부를 가르치는 스승도 있습니다. 그 옛날에 그 서산 스님 밑에 학식이 아주 높은 아주 공부를 잘했던 제자가 한 분 있었는데요. 이분을 서산서 대사께서 깨우침을 얻게 하기 위해서 글이 없는 빈 책을, 빈 공책이죠. 이렇게 보다가 그 제자만 오면 탁 숨가보고, 또 이제 또 가만히 있다가도 이 제자만 오면 그 책을 보는 척 하다가 오면 살짝 숨가보고, 숨기고 숨기고 또 오면 숨기고 또 오면 숨기고 하니까 한 10년을 하니까 이 제자가 그 책이 어떤 책인가 굉장히 궁금하더랍니다. 그래서 하루는 10년이 지난 다음에 서산 스님을 떨쳐 밀고 그 공책을 갖다가 탁 뺏어서 보니까 거기는 말 그대로 공책이거든. 한 글자도 없는 책이거든. 그걸 보고 크게 깨달음을 얻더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제자는 원체 학식이 높기 때문에 지식으로서 설명을 해갖고는 깨달음을 얻지를 못하니까 빈 공책을 갖다 놨고 10년을 갖다가 그 제자를 깨우치기 위해서 그 스승이 그렇게 역경기를 갖다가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지식을 이제 이렇게 제대로 만나지를 못했다면, 만약 이와 같이 아니하면 비록 12부경을 설하더라도 역시 생사를 면치 못하고 상계윤회하여 고를 벗어날 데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부처님 12경전, 우리가 팔만대장경 12부경이라 하기도 하고 또 팔만대장경이라 하기도 하고 수다라라 하기도 하고, 부처님께서 말씀해 놓은 걸 다 이제 불경이라 한다 아닙니까? 그 대장경이라 하고 12부경이라 하고 3장 12부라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름이 있는데 그 경전들은 그냥 깨달음을 얻게 해주기 위해서 지침, 그냥 말 그대로 지남을 해주는 겁니다. 그냥 이정표를 갖다가 가르쳐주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그곳에는 생사를 해탈할 수 있는 길은 가르쳐줘되 생사를 해탈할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걸 아무리 잘 쓰라고 또 그걸 갖다가 읽고 외우고 그걸 갖다가 가로 읽고 세로 읽고 거꾸로 읽고 자기 마음대로 해도 그거를 알아갖고는 생사를 해탈할 수 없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 상계윤회도 벗어날 데가 없다 했습니다. 상계윤회는 우리가 욕계, 색계, 무색계를 끊임없이 돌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 욕계에 살다가 또 천상계에 또 살다가 또 신이 된다 하더라도, 천인이 돼서 우리가 신으로 산다 하더라도 생사의 근본을 벗어나지 못하게 되면 끊임없는 생사윤회를 반복한다 했습니다. 설사 색계에 태어나고 무색계에 태어나더라도 마찬가지라고 했습니다. 오로지 생사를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오로지 생사 해탈을 했을 때만이 벗어날 수가 있다 했거든요. 그래서 내가 내 마음을 알지 못하면, 내가 내 마음을 알지 못하면 하두를 한바탕 하두를 가지고 한바탕 공부를 해보라는 말입니다. 옛날에 선성비구가 있어 12부경을 다 외웠으나 오히려 자기의 윤회를 면치 못하였으니 이는 견성하지 못한 연고니라. 선성도 그래 했는데 요즘 사람들이 세 다섯 권의 경론을 배워서 불법으로 삼는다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이니라 이래 했습니다. 만일 자기의 마음을 알지 못하면 부질없이 뭉건하여서 아무 소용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평생 동안 팔만대장경 그 수없이 많은 경전들 중에서도 법화경을 볼 수도 있고 화엄경을 볼 수도 있고 또 금강경을 또 열심히 배울 수도 있고 그렇게 배웠지만은 그것은 그냥 말 그대로 경전이고 그냥 그거는 지남 가르쳐주는 이정표에 불과한 것인데 그 속에 무엇이 있는 것은 아닌데 그걸 갖다가 머릿속으로 설사 다 이해를 했다 하더라도 그거는 생사를 벗어나는 것은 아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생사를 벗어나기 위해서 끊임없는 어떨 때는 생사를 벗어나기 위해서 초심자들한테 이야기하는 것도 있고 또 중간 정도 되는 사람들한테 이야기하는 이야기도 있고 또 깨달음을 거의 임박한 사람들한테도 이야기하는 것도 있고 또 깨달음을 얻고 난 다음에 어떻게 보림을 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갖다가 알기 쉬운 말씀은 있더라도 견성을 하지 못하면, 성불을 하지 못하면, 생사해탈을 하지 못했다면 그건 아무 소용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끊임없이 계속 지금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일 부처를 찾고자 할진대 모름지기 바로 견성할지니, 부처를 만약에 찾고자 한다면, 거기 부처를 찾고자 한다 하면 모름지기 견성할지니 성품이 곧 이 부처요, 부처랑 곧 자재한 사람이면 일이 없고 지음이 없는 사람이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견성이라 하는 것은 내가 내 눈으로 사물을 보고 정확하게 판단을 하는 걸 견성이라 합니다. 그러니까 눈으로서 성품을 바로 보는 것, 그런 것처럼 바로 보는 걸 견성이라 합니다. 성품을 하도락 하는 놈을 가지고 열심히 하다 보면 이게 확 드러나게 됩니다. 그 드러났을 때 그걸 이제 봤다고 이제 표현합니다. 그걸 보면 그게 이제 바로 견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부처라는 것은 또 자재한 사람이면 이 견성을 했다는 것은 성품을 봤다는 것은 성품의 당체 실체를 봤다는 것입니다. 실체를 봤기 때문에 이제는 이 성품이 원래 어떤 놈인지, 원래 있었던 긴지 없었던 긴지, 생기는 것도 아니고 안 생기는 것도 아니고 불생불멸인지 불구부정인지 반야심경이 그대로 나옵니다. 깨닫고 나면 그게 그냥 답안지입니다. 답안지. 반야심경이 그대로 나옵니다. 이거는 줄어드는 법도 없고 늘어나는 법도 없고 이름도 없고 모양도 없고, 그러니까 이걸 다 벗어났기 때문에 자제한 사람이면, 그러니까 이게 부처다 중생이다 하는 소리에 이제 속지를 않습니다. 또 일이 있고 없고 어떤 인위적으로 그 유의의 삶을 갖다가 일부러 만들고 하지를 않더라는 거지요. 그러니까 이 깨달기만 탁 깨닫고 나면 그냥 막 그 자리가 자기가 그냥 수처작주 모든 삶의 주인공이 되고 모든 것에 자기가 그냥 자기를 위해서 그냥 존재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 세상이 만일 견성하지 못했다면 종일토록 분주히 밖을 향해 구하면서 부처를 찾아도 원래 얻지 못하느니라. 그러니까 견성하지 못하고는 무슨 일을 해도 거기 이게 마음속에 이게 이 엉어리진 것, 또 중생심은 뭔가 불안한 마음 아닙니까? 모르기 때문에. 중생은 모르기 때문에 중생이기 때문에 모르기 때문에 늘 불안하고 삶이 안정적이지가 않거든. 그래서 오죽하면 우리가 사람이 성이 났을 때, 화가 났을 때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뭐 좋은 것, 이 세상의 진리를 갖다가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 아니고 운기조시. 그러니까 숨부터 고르고 난 다음에, 숨을 먼저 고르게 한 다음에 마음을 안정시키게 난 다음에 이치적인 이야기를 해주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다는 거지. 중생들도 견성을 해야 이 마음이 안정이 되는데, 견성을 하지 못하면 아무리 많은 이론을 알고 아무리 뭘 갖다가 많이 알아도 편안하지가 않기 때문에 뭘 구해도 구한 것 같지도 않고 찾아도 뭘 찾은 것 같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게 안정적이지가 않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비록 한 물건도 얻을 것이 없으나 원래 깨닫고 나나 안 깨닫고 나나 원래는 똑같다 했습니다. 원래 부처가 중생이 변해서 부처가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원래 내가 부처라고 확인을 하는 작업이 이 공부거든요. 그래서 비록 한 물건도 얻을 것이 없으나, 이 말은 원래 얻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깨달음이라 하는 것은 내가 성품을 봤다는 것이지, 보면 끝났다는 것이지, 그냥 성불했다는 것이지, 이어서 더 이상 뭘 만들어 갖고 어떻게 변하고 어떤 이것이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비록 한 물건도 얻을 것이 없으나, 그러니까 이 당체를 지금 이야기합니다. 만약 알지 못할진대, 만약 알지 못했지대 모름지기 선지식을 참문해서 공부를 갖다가 길을 가르쳐주는 사람이 있었을 때 이제 선지식이지 않습니까? 근데 선지식을 참문을 안 한다면 알 길이 없으니까, 그래서 선지식을 참문해서 간절히 애써 참구하여 마음을 깨닫게 해야 하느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공부를 하는 사람이, 초심자가 선지식을 찾아갔을 때는 선지식이 처음부터 그 사람한테 화두를 줘갖고 공부를 시키고 막 이렇게 하지를 않습니다. 일단 그 사람이 기본적인 성향이, 됐는지 안 됐는지, 마음 자세가 공부를 할 수 있는 인간이 먼저 됐는지 안 됐는지를 먼저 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모습을 먼저 바라고 준 다음에 사람이, 그러니까 보통 사람이 생각할 수 있는, 아, 눈으로 보고 빨갛다 하면 빨갛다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 노랑이라고 하면 노랗다고 이야기할 수 있고, 입에 먹었을 때 달면 달다고 이야기할 수 있고, 짜면 짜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보편적인 사람, 그 사람을 먼저 만들어야 됩니다. 그 먼저 만들어야 되게 되면 우리가 배할 때 잘못 배할 수도 있습니다. 사상도 잘못 배할 수도 있고, 철학도 잘못 배할 수도 있고, 또 자기가 살아오면서 경험에 통해서 이것이 맞다 저것이 맞다 라고 하는 그런 것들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맞는 것도 있겠지만 어떤 부분에는 안 맞는 것도 있고, 또 맞는 듯 해도 사실은 안 맞는 것도 있고, 안 맞는 듯 해도 맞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누가 가르쳐 주느냐, 스승님이라고 하는 분들이 가르쳐 주게 되는 것이요. 비록 한 물건도 얻을 것이 없으나 만약 알지 못할진대 모름지기 선지식을 참문해서 간절히 애써 참구하여 마음을 깨닫게 해야 하느니라. 나고 죽는 일이 크니 헛되이 보내지 말고 스스로 속여서는 이익이 없느니라. 나고 죽는 일이 보통 큰 일이 아니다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이걸 갖다가 자기를 속이갖고는 도저히 이 생사는 자기를 속이고 아는 걸 갖고는 되지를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비록 진귀한 보물이 산같이 쌓이고 금속이 항아의 모래같이 많더라도 눈을 뜬 적 보거니와 눈을 감은 적 도리어 보겠는가. 그러니까 살아있을 때 그게 내 보물이지 죽고 난 다음에는 그거는 보물이 아니다. 그러므로 알라 위의 부분 꿈이나 헛개와 같은 것이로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갖고 이제 여기 이제 비유로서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번뇌를 멀리 벗어나는 일이 애사일이 아니니 성도를 단단히 잡고 한바탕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추위가 한번 뼈에 사무치지 않았다면 어찌 코를 찌르는 매화 한 기를 얻을 수 있으리요 하는 그런 게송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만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람을 귀히 여기는 절, 김해 길상사 만제스님께서 제멋대로 불교에 대해 법문을 해주셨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만제스님의 법문이 계속됩니다. 성불하십시오.